어, 저는 일단 제가 굉장히 아픈 상태고 어, 그 아픈 상태라는 것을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 인정을 받고 그것에 대해서 위로를 얻고자 하고 코칭을 받으려 했고요. 어, 그때 당시 제 상태는 조금 처참했다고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어, 스스로에 대한 어떤 혐오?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는 상태가 지속되다 보니까 어, 계속해서 자신에 대한 혐오가 늘어가고 어, 그 과정에서 가족들에게도 굉장히 거칠게 대하고 스스로의 몸을 해하는 일도 있었고 어, 네, 그래서 굉장히 조금 위태롭고 또 불안정한 상태에서 코칭을 받게 됐다고 네, 생각합니다. 사실 뭐가 그렇게 달라졌냐고 하면은 바뀐 건 하나밖에 없습니다. 제가 본래 어떤 존재인지 그것을 알게 된 것. 그게 코칭 전과 후에 제가 바뀐 하나고 그 전부라고 할 수 있죠. 그리고 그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것만으로 해서 그냥 어, 일상을 살아가는 모든 것이 바뀝니다. 그냥 제가 불안했던 어떤 잠을 못 잤던 그런 밤들이 편안한 어떤 숙면으로 이어지고 또 인정받고 사랑받고자 했던 그런 욕구들이 그냥 내 스스로가 사랑 자체이고 다른 사람에게 그것을 베풀어 줄 수 있는 여유가 넘치는 그런 사람이 됐다고 할 수 있네요. 코칭 내용은 뭐 사실 정말 코치님으로부터 굉장히 많은 것을 배우고 또 가르침을 얻었지만 어떻게 보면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. 네. 내가 본래 온전한 존재인 것, 그것을 계속해서 알려주시는 게 어떻게 보면 코칭의 전부였습니다. 가장 좋았던 건요, 제가 아무리 코치님께 아프고 힘들고 상처받았던 제 과거의 모습을 얘기를 해도 결국 해주신 말이 똑같았거든요. 그래서 결국 그래도 너는 온전한 존재, 존재다. 그런 내용이 가장 인상 깊었고 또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. 뭐 얻고 싶은 것들 많을 거고 해결하고 싶은 문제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어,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하나예요. 그냥 받으세요. 받으시면 됩니다. 본인이 원했던 것이 무엇이든 해결하고 싶었던 문제가 무엇이든 간에 그 이상의 것을 가져가실 거고요. 얻어가실 겁니다. 제가 보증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스스로가 이렇게 말하는 것도 지금은 못 믿으시겠지만 예, 코칭 받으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스스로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하고 자존감 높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네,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.